일하는 청춘, 새로운 삶의 시작.
고령자 사회활동의 동반자 창원 시니어클럽이 함께합니다. 창원 시니어클럽은 창원시 의창구 소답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한가람 청소년문화재단에서 창원시로부터 위탁받아 운영 중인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입니다. 창원 시니어클럽은 노인과 함께 가능성을 찾고 지역사회와 같이하는 일자리 전문기관이다라는 미션 아래에 총 스물네 개 사업단 천삼십육 명의 어르신들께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창원 시니어클럽에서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 유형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공익활동은 지역사회 공익 증진을 위해 참여하는 활동으로 참여 대상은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이고 월 삼십 시간 활동에 월 삼십만 원의 활동비를 지급합니다. 스쿨존 교통지도, 학교급식소 정리 지원, 공원 및 가정이용시설 환경정비 등의 활동이 해당됩니다. 사회서비스형은 취약계층 지원시설 및 돌봄시설 등의 노인 인력을 활용하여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자리로 참여 대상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이고 월 육십 시간 일하며 월 육십만 원대의 급여를 지급합니다. 어린이집 보조인력, 국민생활시설 점검원이 해당합니다. 시장형은 소규모 매장 및 전문 직종 사업단 등을 공동으로 운영하여 일자리를 창출하는 사업으로 참여 대상은 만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이고 근무시간 및 급여는 사업단별로 다양합니다. 관공서 실버 카페 운영, 아파트 택배 배송, 통학차량 동승 서비스, 자동차 부품 조립 등이 해당됩니다. 그럼 일자리 참여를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창원 시니어클럽에 직접 방문하셔서 본인에게 적합한 일자리를 상담받으신 후 참여 신청서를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방문하실 때는 구비 서류를 지참하여 본인이 직접 방문해 주세요.
노인 일자리에 대한 모든 것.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올해 제 나이가 팔십인데 일할 수 있을까요?
네, 노인 일자리는 만 육십 세 이상, 신체 건강하신 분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제가 딸네 집에 호적이 올라가 있는데 김해입니다. 신청 가능한가요?
아니요. 창원시의 노인 일자리에 신청하기 위해서는 등본상 주소지가 창원시여야 합니다.
노인 일자리는 경제 능력이 없는 사람이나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실제로 참여하는 어르신들은 소득 보장뿐만 아니라 건강, 지역사회 봉사, 자기개발 등의 다양한 동기로 참여하고 계십니다.
일하는 청춘, 새로운 삶의 시작. 어르신의 가능성에 희망을 비추고 어르신이 지역사회에 한 걸음 더 나아가실 수 있도록 창원 시니어클럽이 함께 하겠습니다.